사전의 기적 대한민국은 2014 월드컵 우승국 독일을 상대합니다. 많은 이들이 독일의 승리를 예상하는 가운데 F조 마지막 경기 대한민국 대 독일 시작합니다. 아쉽게 빗나가는 손흥민의 슈팅 그리고 조연우의 선박, 승부는 아직 알수 없습니다. 양 팀의 공방전이 치열한 가운데 손흥민이 코너킥을 찹니다. <목소리> 김영건의 득점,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간 가운데 주심 VAR로 향합니다. 조심히 골을 선언합니다. 대한민국 후반 추가 시간 3분 첫 득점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경기 종료 직전. 전력질주하는 손흥민. 그리고 추가 골. 대한민국 독일은 2대0으로 격파합니다. 디펜딩 챔피언 독일이 80년 만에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탈락합니다. 대한민국의 승리로 멕시코가 16강에 진출합니다. 대한민국, 비록 16강 진출은 실패했지만 독일과의 마지막 경기에서 우리는 희망을 보았습니다.